안녕하세요. 저는 하라주쿠에서 오모테산도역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학교가 끝나고 바로 왔고요. 오늘은 라이브를 갑니다. 음, 라이브, 음, 콘서트 같은 느낌? 가고요. 오모테산도를 가본 적이 제가 없는 것 같아요. 처음 가보는 것 같은데, 근데 생각보다 꽤 오래 하는 것 같아서 밥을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아직 시작까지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음, 어디 밥 같이 먹을 수 있는 카페가 있으면 좋겠는데 좀 걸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목요일이에요. 오늘 신나게 즐기고 내일 하루 힘내면 주말입니다. 조금 책상이 더럽지만 제가 오늘로 일본에 온 지 딱 이백 일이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미리 <laughs> 주문을 해놨고, 이거는 백 일 때도 똑같은 케이크였었는데 이건 집사 카페에서 주문을 하면 살 수 있는 애니버서리 케이크입니다. 그때도 이오리산 케이크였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걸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있었어서 이걸 다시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이걸로. 이거 사과랑 다즐링 그 케이크고, 음... 이게 아마 제가 삼 학기인가 그때 시험이거든요. <laughs> 짜증나. 아무튼 이백 일. 저는 학교 끝나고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. 프로즌이라고 한국에서도 했었는데 한다 그래가지고 예약을 했습니다. 좀 많이 어두운 작품이에요. 제 기억으로는 전문 용어가 좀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서 조금 걱정이 되는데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관극도 올해 이월 말에 보고 처음이에요. 안녕하세요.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여기서 찍는 것 같네. 계속 귀가는 하고 있었고요. 어제는 옷이 담당이었고 오늘도 이제 곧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 들어가기 직전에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. 일본은 삼 연휴예요. 어제가 첫째 날이었고 오늘이 둘째 날이고 내일까지 쉽니다. 내일은 월요일, 월요일인데 쉬고요. 내일 일단은 귀가 예정이 한 번 있고 시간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어디를 갈, 가고는 싶은데 만약에 취소표가, 오전 취소표가 뜨면 그거로 세탁을 하고 그러니까 바꾸고 오후에 어디를 갈까 고민 중입니다. 만약에 취소표가 안 뜨면 고민해보려고요. 근데 어디 가기는 할 것 같아요. 너무 집에만 있기 좀 아쉬워가지고. 네, 도쿄는 좀 쌀쌀해졌어요. 바람도 좀 시원해지고 그저께 엄청 추웠어요. 좀 감기 기운도 막 있고 했었었는데 지금은 좀 괜찮습니다. 아무튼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左だけに。
すごいまだ耳が。
え、すごい。
あ、耳がやばい。これついてね。耳が。うん。え、本当に
すげえ似てる。
え、早くね？
オフ。え、早っ。
耳。
やばい。
え、あっち、あっち。
여기는 시부야 스카이라는 곳입니다. 근데 바람이 되게 세가지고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다. 이게 사십오 층까지 올라와가지고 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왔거든요. 이런 풍경입니다. 어, 여긴 진짜 오길 잘한 것 같다. 너무 예쁘다. 진짜 완전 뻥 뚫려가지고 좋습니다. 도쿄타워도 보이고요. 저게 스카이트리인가? <laughs> 잘, 잘 모르겠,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도 불 켜주면 예쁠 것 같다. 시간 딱 맞춰서 왔거든요. 진짜 잘 맞춰서 온 것 같다. 이렇게 음료 파는 곳도 있습니다. 여기가, 어, 카메라나 핸드폰 빼고 주머니에 들어가는 크기의 지갑 빼고 다 라카에 넣어야 돼요. 아무튼 이런 데도 있고 음료를 사면 이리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? 아, 여기가 진짜 대박이다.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이런 느낌입니다. 이런 느낌인데 바람이 너무 불어. 머리 난장판인 거 보이세요? 아. 근데 이러고 보고 있으면 좀 무서운 것 같긴 해요. 와, 약간, 약간 심장 떨려. 이런 느낌입니다.
지금 저게 다리인데 누군가의 저게 뭐야 하는 한마디에 다 몰렸어요. 근데 다리 진짜 예뻐요. 엄청 크고 진짜 대박. 영상으로 안 담기긴 하는데 엄청 예뻐요. 오늘 진짜 날 잘 잡아서 온 것 같아. 어쩌다 보니 우연찮게 예쁜 것도 보네요.